안녕하세요. 볼링아재입니다. 최근에 우리 채널 운영에 좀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메인 화면에 좀 변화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오래전 이 영상을 다시 재업로드 하게 되기도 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최근 영상을 저장해 뒀던 영상을 우리 하드디스크에 저장해 뒀던 것을 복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 초 영상 빼놓고는 우리 4, 5, 6 혹은 최근까지 영상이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복구를 시도해보는 상황이긴 한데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어서요. 이 영상을 아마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게임 영상 저장해 두었던 하드디스크 인식 불가. 네, 중요한 제 개인적인 이 문서 파일만 복구가 됐고 영상 파일은 거의 복구가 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예전에 업로드 되었던 게임 영상 일부를 다시 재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제가 소속되어 있는 우리 팀크로스 관련 게임 영상이나 또 개인 영상 2003년도, 2002년도 옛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옛 영상을 다시 재업로드하게 되었냐면 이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2년 10월 27일 이 저작권 문제인데요. 저작권 주로 배경음에서 발생이 되는데요. 제가 예전에 공개된 음원으로 사용했던 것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공개가 아니라 이제는 공개하지 않는다. 이게 원칙이 바뀌어버린 거죠. 그래서 2, 3년 전에는 맘 놓고 썼던 배경음을 지금은 저작권이 걸려서 이 저작권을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사용했던 배경음이라 이걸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제 영상이지만 수익을 창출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이 조치는 몇 가지가 있어요. 이의 제기, 이거 저작권에 해당되지 않지 않느냐 이러면서 원소유자에게 문제 제기를 하고 해결되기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최대 30일까지. 그러니 이 영상은 뭐 빨리 해도 문제가 언제 해결될지 모르지만 그냥 사용할 수 없게 되죠. 수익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의 제기가 거부되어도 채널이 경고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저작권 문제가 걸리도록 제 수익이 되는 게 아니라 배경음 때문에 이 영상의 수익은 배경음 원작자에게 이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 이 영상 안에 있는 곡을 삭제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원래 저장되어 있던 게임의 배경음, 뭐 현장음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곡을 삭제하면서 원래 저장되어 있던 이게 원 촬영본이 아니고 편집본이다 보니까 옛 영상 원음만 따로 뽑아내기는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곡 삭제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면 곡을 바꾸기라는 기능도 있는데요. 이건 어떤 이유에선지 곡 바꾸기 기능을 할 수 없도록 중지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 배경음 저작권을 주장하는 이분의 곡을 제가 바꿔서 공개된 음원으로 제가 사용하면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곡 바꾸기가 불가능하게끔 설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뭔 뜻이냐? 내 음악만 써라. 이제 이해하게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면 이게 무임승차 같은 거가 될 수도 있죠. 제가 촬영한 영상에 배경음만 입혔을 뿐인데 내 영상을 그 배경음 때문에 수익을 자기가 가져가겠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곡 바꾸기 기능을 활성화돼야 되는데 이게 때로는 활성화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부득이 이 현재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재편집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죠. 곡을 바꿀 수 있는 온라인에서 바꿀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세그먼트 자르기라는 기능은 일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그러면 게임 영상에 배경음 들어간 거 일부러 잘라내버리면 거의 다 처음부터 끝까지 배경음이 들어가는데 그걸 잘라버리면 뭐가 되겠습니까? 게임이 날아가 버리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인 대안으로 곡 바꾸기 기능이 활성화되면 다행인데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영상 본을 업로드되어 있는 본을 다운받아 가지고 다시 이제 제 안에다가 재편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다룬 바가 있습니다만 유튜브를 제 영상으로 다운받는 것은 4K 비디오 다운로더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링크 붙여넣기 하면 이미 진행을 한 거지만 현재 이 영상을 제가 다운로드해서 편집 중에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편집 지금 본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의 배경음 저작권 문제로 현장음이 소거되어 있습니다 라는 안내 문구의 영상을 해당되는 저작권 음원에 대한 부분만 무음으로 만들어 놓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배경음을 여기 안에 첨가를 해서 지금 영상 저장을 한 거죠. 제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동안 지금 편집 영상이 다시 저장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다시 이렇게 업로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저한테는 되는 거죠. 자, 다시 업로드를 이제 시킬 겁니다. 자, 현재 저장되어 있는 파일명이 애매하게 저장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본을 바꿔놓고요. 이걸 업로드 시키는 겁니다. 네. 2022년도 볼링클럽의 이 게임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업로드하고 저장을 이렇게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업로드하는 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린 적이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시켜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업로드된 영상은 이제 저장이 되고 다시 한번 설정 검사를 거치면서 정상적으로 이제 되겠지요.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어서 수익 창출을 할 수 없는 이 파일에 대해서는 여전히 곡 바꾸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영상은 삭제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처음에 업로드 할 때 그때 빨리 수익 창출 없하고 뜨면 되는데 여러분의 이 클릭 view가 있은 후에 이게 나타나는 건 좀 불합리하다, 뭐 그런 생각이 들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삭제를 하고요. 재업로드하는 과정에서 옛날 영상에 이렇게 저작권이 걸린 영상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편집 기술이 좀 부족해서 2, 3년 전에는 뭐 어쩔 수 없었던 상황이기도 한데 이런저런 문제로 하여간 제가 고민을 가지고 지금 현재 이전 영상을 다시 살펴보면서 재업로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찍은 영상을 이제 곧 다시 편집해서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4월에서 한 2월 정도까지 영상이 이게 저장이 잘못돼서 남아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최근 영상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문제로 인해 업로드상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갑자기 구독자 수가 뚝 떨어졌습니다. 좀 뭐 이런 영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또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나눔을 계속 하려고 했는데 여의치 않은 상황이어서 다음 주부터는 편집 완료되는 대로 곧바로 이 나눔에 대해서도 박차를 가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했던 왼손 지공볼도요, 대거 나눔 방출을 해야 될 상황이 올 예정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두서없이 저작권 문제로 배경음 해결하고 옛 영상을 다시 업로드하게 되었다. 이런 말씀 올리면서 여러분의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볼링아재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